요새 많이 또 의뢰 주시는 것 중에 임신성 소양증도 되게 많이 보내세요.
그거 대책 없어요.
요새 또 있어요. 그게 요새. 요새 좀 그나마 괜찮은 게요.
대책 있어요?
의료기기 중에 바르면 시원해지는 보습제가 하나 있어요. 버물리는 아닌데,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버물리하고 비슷한 기전이 있어서 저희 환자들한테는, 왜냐하면 임신한 상태에서는 물론 항상 임신에 안전하다라고 하는 약을 스테로이드 저는 바르게 해요.
네, 네.
그냥.
네, 저도 바르게.
데스오웬이나 락티케어
아,
네.
정도는 아이한테 위해를 끼치지 않고, 원래 아기가 폐가 잘 발달되지 않았을 때도
그래요?
또 쓰니까요.
음.
맞아요.
그래서 먹이기도 해요.
네, 맞아요. 너무 가려워하면.
아,
20주 이후에는 먹여요. 그다음 항히스타민 저는 먹이는데 저는 세티리진까지는 먹여요.
네네.
세티리진 논문이 임산부한테 안전하다는 게 있어서 페니라민 세티리진까지 저희가 먹이고 약 바르고 그래도 안 되면 저희가 아토피 때 쓰는 안 가렵게 하는 보습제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인트린직 아이비 겔이라는 게 있는데 걔를 바르면 추워져요. 배 마사지를 하라고 그러면 제가 얼마 전에 한 산모가 저한테 그랬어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가려울 때마다 바람 2시간 정도 이렇게 시원해지거든요.
아, 저는 그거를 몰라서 아, 너무 무식하게 했네요.
네.
저는 이렇게 락앤락 통에다가 이렇게 큰 가제를 두고 거기다가 스킨이 알코올이 없는 스킨을 붓고 그걸로 이제 팩을 해라.
네. 네. 음.
근데
아,
가려운 데다 팩을 해라. 이렇게 했어요.
현대의학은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피부과 쪽에 제가 링크를 이렇게 제품 보여드릴게요.
그렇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아토피 때 쓰거나 노인성 소양증 때 많이 쓰는 건데 임산부한테 썼을 때 너무 좋아해서 그러면 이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참 임신 중에 가려운 게 대책이 없는 게 보통 한 6개월에서 7개월 사이에 이제 시작을 해요. 배부터 조그맣게 빨갛게 뭐가 생기다가 얘가 지네끼리 합쳐지면서 이렇게 빨갛게 부어오르고 가렵고 그 안에 물집이 잡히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긁다 보면 그게 감염도 되고
아,
2차 감염도 돼요.
그게 이제 점점점 커지면서 배에서 팔다리로 번져가지고 다리로 내려가고.
아,
근데 애 낳으면 다 좋아지는데 애 낳을 때까지 몇 달이 걸리니까 참 힘들죠, 그게.
또 하나는 임신성 소양증이요. 기저질환이 있던 기존에 아토피가 있거나 건선이 있는 분들은
맞아요. 그럼 확 심해지세요.
아, 그래요?
네, 임신하면.
와, 그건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고생해서 스테로이드를 끝까지 먹여서 겨우 진정시켜서 정말 그 엄마랑 둘이서 야, 이제 몇 주 남았냐?
네, 진짜 힘들어요. 네, 네.
<laughs> 우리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음.
이제 38주에 혹시 미리 끝내지는 않을까요? 할 정도로 되게 괴로워했었던 친구들이 있는데 근데 그분은 끝나고 나서 아토피 치료를 다시 돌아가서 낳았던 경우가 있어서 임신성 소양증도 혹시 또 나이가 많아질수록 많아지나요?
그거는 나이랑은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초산이냐 경산이냐, 또 초산모에게 더 많지
아, 그래요?
아,
나이는 크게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건요.
그래서 정확한 기전은 아직 밝혀진 거는 없는데요.
맞아요.
근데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맹점이 임신성 소양증이라고 알고 있는데 물집이 생기는 분들이 아주 아주 드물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근데 워낙 크게 빨간 거 안에 물집이 있기 때문에 뭐 바이러스나 이런 걸로 헷갈리지는 않을 것
네.
아,
같아요.
근데 드물게 자가면역 질환이 있어서 예, 그러니까 우리 임신성 물집 질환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수포성 질환이 되게 되게 드물게 있어서 아무리 임신성 소양증 치료를 하는데 스테로이드 반응도 없고 물집 있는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통해서 이게 임신성 소양증이 아닌 이게 자가면역성 수포성 질환이다라는 것까지도 보기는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없고 그러면 해약이네요. 아, 그렇네요. 옛날에 메르스 아세요? 우리나라에
예.
네네.
메르스 때 저희 병원에 환자들이 안 왔어요, 한때. 그랬는데 어떤 환자가 온 줄 아세요? 가려운 환자. <laughs> 가려운 환자는 못 참아서 메르스 코로나 때도 병원으로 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기가 갖는 행위가 되게 성스러운 행위고 되게 되게 귀한 행위인데 엄마한테
사실 아기라는 건 골수를 빼는 거죠. 골수를, 아기란 존재가.
제가 요새 남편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는 한 게 별로 없다.
그래서 엄마한테 골수 빼먹는 존재.
<laughs> 내가 10달 동안 내 진짜 피랑,
뭔 소리야?
그건 맞아요.
내 피와 살과 내 영양물 다 줘서 얘를 키웠지. 너가 한 일은 굉장히 미약하다. <laughs> 아, 그죠, 그죠?
미약한 게 아니라 없지.
내 남편은 어떤 권리가 있는 것인가.
그 저기 있잖아.
<laughs> 지분이 없는 게 아닌가.
그 유전자 반 줬잖아. 유전자 반. 그거 있어요.
그렇긴 하지.
반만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다 계속 감당하고 살아야 된다. 유전자 반준 이후로.